주고 주고 바로 주고 들어오면서 을 주고.
음. 좀 해봤는데 잘 안 돼. 그 이상해서. 얘들 일반 아마 동아리는 연습 그냥 경기만 <laughs> 시켜서 지들이 감각적으로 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.
네, 네.
그지? 안 돼.
시합 때 막상
그 앞에 그냥 스크린 정도만 걸어주면 돼. 가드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저 기본기 좋은 그냥 좀 자기 기능이 좋은 사람 있는 팀이 이긴
어. 이게 커트 될 가능성이 상당히 없더라고. 근데, 이- 근데, 근데 애들이 이렇게 진짜 열심히 하면 이게 이제 이제 풀어나갈 줄도 알지. 하다 보면 될 거야. 아, 다섯 명이서 이렇게 들어오는 센터가 없고, 아, 그냥 센터.
워킹이잖아요. 기본기가 좀
아니, 기본, 아니, 아주 정확한 패스가 안 되니까.
저기서 제가 조금 되는 애면은 몇 가지 할 수 있어요.
창고는 하면, 하면 좋겠다. 이거. 너 대신 몇 학년이야?
중일이요.
무슨 시간에 왔어?
기술과정.
저 정도면 센터 있을 거야. 센터 잘하네.
오 번이요?
많이 늘었네. 일 번. 뭐라 적혀있냐, 저?
구봉이 구봉.